우리 누더기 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이.
맞지? <laughs>
자, 오후에
와, 근데 몽이 부럽다. 몽이 살 뺀 거.
와요. <laughs>
형 오늘 다이어트 일 일차야.
아이 형 또 언제 리 아이 왜 또 오늘 된 거야 이 형.
<laughs>
아, 나 오늘 운동 갔다 왔어 진짜로.
아 진짜.
나 오...
다이어트는 원래 내일부터 아니야?
아, 오늘부터 오늘 일 일차 진짜로.
오. <laughs>
운동 갔다 왔어 진짜로.
아니 몽이 진짜 어떻게 뺐냐?
원래
뭐, 뭐 운동 뭐 했어?
그냥 유산소 하면서 그냥 밥, 밥 조절했죠. 근데 이게 근데 다이어트가 아 결국에 그냥, 그냥 적게 먹어야 돼.
아, 이거 밥 조절을 어떻게 해? 어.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먹는 게 중요해, 맞지?
음, 맞아. 먹는 게 중요해.
근데 몽이 적게 먹을 수 있어?
어, 그냥 개 참았죠, 그냥.
아.
음. 그냥,
내가 볼 때 경기력 저하된 게 그것 때문이야, 몽이.
그냥 적게 먹어야 돼. 그냥 다이어트 하려면 어쩔 수 없어.
이 배고프면 이 힘이 안 나, 사람이.
아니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 프로리그 연패하니까 진짜 죽고 싶던데.
그렇긴 해.
아, 그러면 진짜 힘들어.
진짜.
몽이도 먹는 걸로 풀었을 거 아니야.
어, 아, 어, 아 진짜로 멘탈 나가던데 그냥.
그때 스트레스 그럼 뭘로 풀었어?
아니 풀 게 없더라니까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나 그 연말 그 뭐야 연초에 한 일주일 쉬다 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누, 누구 때려서 그 들어왔던 거 아니야?
아. 어?
뭘 뭐를 때려.
<laughs>
무슨 소리야. 나 여기 언덕.
어.
그 민철이가 잘하는 게 뮤탈, 뮤탈 일부러 그냥
와, lurker 펼치면서 껴안았어.
와, 와, 미쳤다.
빼놨어, 그냥. 이따 쓰려고.
lurker, 와, 템점사.
네, 나이스!
아니, 뭔데 옵저버가 없는데?
와, 와, 대박이다.
어? 뭐야, 오비 없어? 야, 셔틀이 아까 나왔는데 어떻게 오비 없어? <laughs> 아니, 셔틀 아까 삼 분 전에 나왔는데.
뮤탈히드라만 생각하고 있었나 보네.
그러네.
아, 진짜 깔끔하다.
한시 질러 사나? 한시 질러 사나?
인구 오십 차이.
한시 질러 사나?
좋은데. 그래서 하나 찍고 구구하라고 한 놈이지.
아.
아, 김치보이가 성의가 너무 없네.
맞지 너? 나 한 오 일 만인 것 같아.
아, 형 오 일이나 하셨어요?
음, 나 군대 갔다 왔잖아. 어.
아니, 근데 형
응?
지성이 지금 예민해요.
<laughs>
그러게.
어, 어, 그만하는 거야 그거.
그거 기만하는 거야 그거.
에, 음, 그래?
형, 그 계급 뭘로 갔다 왔어요?
나 중이.
<laughs>
<laughs>
아,
아, 재밌더라. 음, 음.
스트레스 좀 풀었어요?
아이, 조금?
미쳤네. 러커가 왼쪽에 하나인데 이거 점사 하면 잡히는데 이거?
예, 대충 그래도 드론은, 드론은
아, 턱이 미리 박혀있.
아, 찍혔다 이거.
아, 짤 뚫린다 이거.
아, 잘 뚫린다 이거. 아이고야.
아,
와, 이렇게 한 방에.
아, 이렇게 줘야 돼?
아니 양쪽에다가 둘둘 박아놨어야 되는데 이거.
그래도 이미 드론은 다 상해가지고.
그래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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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래도 깨, 깨지기 전에.
아, 드론이.
어, hatchery 살려야 돼.
메딕을, 메딕을 자르고. 여기서 안 돼.
아, 안 돼.
이거 해야 돼.
해처리 깨지면 안
어, 더 쳐, 더 쳐, 쳐.
그냥 더 쳐야 돼.
돼.
쳐야 돼!
쳐야 돼.
뮤탈!
쳐야 돼. 그냥 쳐야 돼.
뮤탈 쳐야 돼!
형. 형 쳐야 돼.
아, 아.
쳐야 돼.
아,
아이고야.
졌는데?
아, 졌는데? 알아다 졌는데?
그 바- 질럿이 아예 안 오지 왜?
그냥 삼 컷까지 찍어가지고 천천히 한 듯?
빨림 팬가입 감사합니다.
윤중이 형 그거 할 줄 알았는데 커닥 그거 할 줄 알았어. 천하둔
인정.
어, 하나.
버티고 있을 때 할 거 없는데.
아, 탱크 땡겼어야지. 아.
아, 현재도 막 컨디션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 오늘.
아, 탱크 빼는 척하고 들어왔는데 쳐야지!
몽이는 컨디션이 중요한 게 아니야 형. 아 이거 하는 거 보니까 근데 졌어.
뭐요?
<laughs>
<laughs> 뭐요?
아 딱 보면 승패가 보여 이게 근데.
<laughs>
통달을 해버렸네 민철이가. 민철이 메모장 업데이트 되겠네 또.
역학곤란?
아 얘는 그냥 안 넣으려고.
<laughs> 널 같이
<laughs>
<laughs> 안 넣.
넣었어?
어?
빨리 지자 얘.
어?
지지 치자고?
어?
빨리 지치자.
어? 어? 아니 근데 모이 뭐 반응이 없는데? 뭐 일꾼이?
아니, 뭐, 아니, 트리플 리버에 뭐 이렇게 털려?
어 터, 그냥 터져라.
아니 모이 일꾼.
아이.
아니 근데 일꾼이 왜 근데 반응을 안 해? 모이? 요즘에 근데 나도 그래. 나도 잘하다가
아 진짜 팔배럭 미치겠네.
아, 살짝 뒤로 빼, 살짝 뒤로 빼.
아, 아.
아, 뒤로 빼지.
아 왜 왜 여기서 못했어?
아야 뒤로 뺏어보다 하지.
아, 아, 저 뒤로 빼서 싸웠으면 이거 낙하먹기 됐는데?
아, 스톰. 근데 그래, 그래도 이겼는데?
그래도 이긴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겼는데?
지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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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겼어.
아, 근데 삼이업은 삼이업이긴 하다.
로드 불러봐.
존나 세다.
뭔데 이거?
씨.
뭔데 이거 삥?
베스타이파 아이.
진짜.
난 그냥 내 느낌에는 몽이가 딱히 잘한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
<laughs>
아, 그니까 나도 뭘 왜 이긴지 모르겠네, 이거. 아, 윤중이 형이 뭔가, 뭐지? 아, 신기하네, 진짜.
났는데 괜찮아 보이더라고.
근데 그게 삼렉에서 뽕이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장, 장이 저거 다니지 않아?
뭐 헬스? 나, 나 오늘 운동 일 일차.
크로스핏 안 해, 이제. 어, 크로스핏?
어, 오늘 한번 갔다 왔어.
아, 간만에 갔나 보네.
처음 갔어. <laughs> 거의.
어?
거의 처음이었어.
원래 크로스핏 매니아였잖아.
옛날에. 그런 지가 한 일 년 반은 됐겠다.
어, 그것도 옛날이야? 아,
안 간지.
운동을 이제 시작한다고요?
어, 시작했어.
다이어트 일 일차라는데?
어, 다이어트 일 일차.
아,
어때?
음.
민철아?
뭐 잘 보이고 싶나 봐요.
<laughs> 누구한테?
<laughs>
이거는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여러분.
에, 갑자기 뜬금없이 운동을 한다는 거는.
아, 남자가 갑자기 관리를 한다?
근데 그 전에 이제 감았다가 이제 지금은 거죠.
<laughs> 또 이러네 여기.
어.
어우, 야, 주지 타이밍 좋은데?
<laughs>
어.
아 씨.
어지럽네.
아.
렛, 그 다음 이제 블리츠저죠?
오케이.
아, 근데 뭐 하지?
민철이 형 화이팅.
어지럽네.
하고 올게요.
음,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어, 원질 오버 보인다.
어 보였다. 와 잠깐만.
야.
어, 개꿀인데?
어?
까먹어 육링으로.
개꿀이다.
잠깐만 이거 개꿀이다.
나이스!
나이스.
어? 야미!
와 나이스.
사 대 일! 삼 대 일!
나이스.
야미!
아 나이스 이야미.
야미!
이거 진짜 크다.
야미!
와
야미!
야야야 야미!
잠깐만. 이러면 생각이 생각이도 가능한데 이거?
아링 셀까봐. 어?
와, 와, 링 또 찍었다 이거?
링도 죽었다. 어?
잠깐만 링을 또 찍었는데?
한번 한번 지기 빈다 마인드?
압박 지리게 한다 마인드인데 이거?
와 투링 넣기?
와, 이링.
어, 이링만 넣기.
와 나이스 뭐야?
와, 들어갔어!
와.
어, 지린다.
아 철벽이 형.
어, 움직임.
어, 빠떼루?
배터리 개
우리 드론 째고
어, 배터리 짓게
아,
있는데?
만들었어.
만들었어?
우리 드론 째고 있는데?
바짝 쫄았어. 바짝 쫄았다. 와 probe 쏜다.
제발 본진링, 본진링! 아, 아, 아!
아, 아, 하나라도 살아봐, 일단.
괜찮아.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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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아니 별로 안 쫄리나?
아 근데 잘하긴
그냥
아, 저 투링.
한다.
근데 배터리 완성시켜야 돼.
정면 정면 링 빼자. 정면
어, 완성시켰다.
오케이, 오케이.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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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정면 링 빼자. 빼고 그냥 일 링만 돌리자.
이러고 이제 드론 찍으면 되잖아 이제.
드론 째고 있어.
이미 다 째고 있었어. 이거 그냥 바로 피스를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와 아빠
그치. 바로 비드라 해도 좋지. 아, 네, 뭐, 그치?
아, 선코어?
포 타이밍 포 타이밍.
레어 같다. 어.
그래요?
레어 아홉 시 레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삼질 좀 건방진데?
삼질.
음, 너무 건방지긴 하네.
계속 계속 빈집 모션 주면 못 나오잖아 이거 지금은.
이 배터리 믿고
아니 근데 선코어는 와 진짜?
이거 질러 못 나와. 근데 저 길이 많아서.
배터리 게이트 사이도 지나가지잖아.
그치.
음.
지나가지지. 아, 게임 좋다. 와, 김민철 또 일 인 꽁 쳐놓고 나온 거 봐. 저 기어 나오면 쌩 깔라고.
야.
<laughs>
이야,
이 형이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하긴 해.
어 잘하긴 해 진짜.
아, 리고.
오버는 빼자.
어.
저글링으로 다 보고 있는데.
그러게, 뭐 빼야 될 것 같은데.
오버 빼자. 오버. 이거 약간 히드라 의식하게 하려는 것 같은데 뭔가.
어, 너무.
어.
어, 안쪽 오버만 빼자, 안쪽 오버만. 아, 잡혔다.
잡혔다 이거. 왜
우리도 프로브. 아, 저걸 못 잡아?
아 이거 잡았어야 됐는데.
아,
파이어 바로.
빨라. 우리 spire 잘 쬐어.
어 빠르다. 빨라. 진짜 잘 쬐다.
근데 포 받고 한번 나오겠네, 육질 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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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만 이것만 아 이게 아으.
아이고, 이게 걸리네. 이거 상대 나오겠다, 한번.
그러게.
근데 링 찍을 듯 우리도.
응.
발링 됐고.
잘 쬐다?
진짜 잘 쬐다. 처음에 오히려 압박을 줘서 상대를 쫄게 하고 째네.
음.
지리는데 움직임이 근데?
내가 아는 두로 시작해서 열로 끝나는 친구는 그 이거 흥분해가지고 링 계속 찍었을 텐데 인정?
비교, 아니,
그 친구랑 비교, 비교,
압박이란
아니 비교 대상이 좀,
비교 대상이 좀 그런데요? <laughs>
아니 아니 이, 이런 플레이 보니까 약간 생각이 나가지고
음, 음,
내가 아는 친구랑 좀 다르네 진짜.
그 친구랑 티키타카 할 때 재밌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강약 조절이 야무진데.
맞아.
어, 링.
두 개.
어 생각이? 이거 어 생각이도 잠깐만. 생까고 이거 링?
아, 원질 나왔는데?
이게 아 살짝 이게 좀 변수일 수도 있겠다 이게. 아닌가? 이게 드론 나왔잖아 우리.
아, 근데 저 배터리 때문에 안 죽지 않아, 질러?
이거 빡세 우리
오, 못 썼, 신경 못 썼어.
어, 배터리 안 썼다. 아, 근데, 아, 리...
이게 근데 칠질이야. 이게 뮤탈 찍혀야겠는데 이거?
아, 지금 좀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거 칠질? 아 잠깐만. 칠질이 개빡센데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조졌다. 아,
어 잘 비비긴 했는데
어 빌터.
어, 존나 잘 비비긴 했는데?
근데 드론이, 드론이, 드론이 안 죽어야
개잘 비비긴 했거든?
이거 드론이 안 죽어야 돼.
돼. 드론이.
어, 한 번만 더 비벼봐.
어, 잘 막았다!
아.
아니야.
더 비벼야 돼. 어 잠깐만 잘 비벼. 야 잠깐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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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잠깐만 잘 비볐다.
어, 드론, 드론만, 드론만 살리자.
한 번만 더
드론 살려야 돼!
드론만, 드론만, 제발.
어 제발 들어. 어 잠깐 근데 잘 막아. 진짜 개 잘 막은 것 같긴 한데.
커세어 세 마리야?
이거 삼 커 어떻게 해 이거? 삼 커?
스컬지 나올 텐데?
삼 커 어떻게 해?
스컬지 나왔어.
뭐 한 마리 따는데?
이거 삼 커 어떻게 삼 커?
어, 근데 토스 아둔 되게 느린데?
근데 아둔 타이밍 보고 투스타라고 생각하진 않겠지?
꼼꼼히 보자, 꼼꼼히 보자. 어, 게이트 숫자 보면 이제 알지 않나?
어, 꼼꼼히 보자.
어, 게이트 숫자 보면 알아.
사 게이트?
아, 게이트는 뭐야?
아 뭐야 이거.
우리는 뮤컷인데?
아, 어, 뮤컬지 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아, 질럿에 이게 원래 그냥 빈집 말고 그냥 저거 하는 게 좋았겠다?
먹었으면?
그치. 되게 더 찍어서.
음.
들어간 것도 나쁘진 않긴 했는데 뭔가
질럿이 딱 나와가지고.
근데 뭔가 막 좋은 느낌은 아닌데? 뭔가?
아니, 나, 나쁘지도 않긴 해.
아니지 않나?
난 괜찮은 것 같아. 아, 탱카가 느려서.
어, 나쁘지도 않아. 우리 지금 이제 뮤탈 찍고 째면서 성컨 양쪽 하나씩 하고
아 템카가 개느리긴 하네. 아 템카 개느리다.
음, 탱카가 느려서.
어 템카가 개느리긴 하다.
육커?
이거 잠깐만 커세어. <clears throat> 이번에 어 잠깐만.
자, 지금 세요.
먹어봐.
나오는데?
저거 세. 육묘 팔컬이야.
잠깐만.
아, 엇갈리면.
먹어봐.
아 이게 근데 갈린다.
근데 갈리면은 좀 재미없는데?
음, 오케이, 발견.
어 저 재미없는데 갈리면? 어 이거, 이거,
아, 저,
질러 먼저 잡자, 그냥.
이거. 아
질러 먹자, 질러
그치?
질러 나 질러 놓쳤
먹자. 그렇지,
음.
질러 어 질러 봤다, 봤다, 봤다.
그렇지, 그렇지. 질러 먹는 게 훨씬 좋아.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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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곧 된다.
빨리, 빨리, 빨리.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잘 쬐다.
만.
히덴도 먼저 짓고 성큰보다. 또 운영이야 우리도 그냥.
음. 드론이 좀, 그러니까 드론이 좀 더 차야 될 것 같아.
드론 한 번만 더 찍으면 안 되나? 우리 방업도 찍어놨을 거 아니야.
어, 웬만하면 찍어놨을 것 같아.
아까 삼가스 빨리 판 거 보니까 찍긴 했을 것 같아.
음.
어우 여섯 질러까지.
네.
어 아칸?
어, 상대 투아컨 찍었다.
투아칸?
투아콘?
폭탄?
우리 이제 히드라 나올 텐데? 이제 뽑으면 되긴 하. 아, 마당들은 너무
우리 인제 히드라가 인제 나와야 되는데 드론 한 번 더 쬐다.
그러게.
어 뮤탈 됐고.
아 드론 한 번 더 아 좀 세게 쬐다.
알긴 해야 돼. 알긴 해야 돼.
알아야 돼 이거.
이게 아 이거 이거 히드라를
링으로 봐야 돼 링으로.
아 근데 이게 지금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아, 드론이 나왔는데?
봤다 봤다. 아칸 봤다.
봤어, 봤어?
그럼 큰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줘도 돼?
투큰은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홉 시 지었다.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지금?
아홉 시
마당은 마당은
어, 그니까 아홉 시는 박았네. 아,
아이 근데 투칸 러시 개센데?
어, 지었다.
아 박았다. 지었다, 지었다. 안다, 안다, 안다.
근데 구커라 좀 조심해야 돼.
그래서 우리 인구 갑자기 막히면 이거 후속 안 나와서 밀릴 수도 있어.
아 근데 어 개무서운데? 이거 투칸 러시 개무서운데? 아 이거 뭐 때려 놓는 거 좋다. 이거 쉴드 베껴놔.
때려봐 때려봐. 쉴드 벗겨.
어 쉴드 베껴놔.
와, 아홉 시 투성 너무 좋다.
오.
어,
오. 오.
와 근데 커를 구 커까지 모았네. 씨. 야 십 커까지 찍었어. 개올인이야 거의.
아홉 시에 히드라 한 부대 있어.
아홉 시는 괜찮아. 든든해. 든든해 아홉 시는.
근데 조심해야 돼. 지나가져가지고 심시티가.
아 챔버?
아 네 잠깐만.
아, 챔버 아깝다.
챔버?
조금
어, 어, 거세요, 거세요, 거세요!
아. 커세어 잠깐만. 나이스! 커세어
네 마리?
커세어 그래도 잘 녹.
조심해야 돼. 잘, 아홉 시 잘 맞고 있어.
아 아홉 시, 아홉 시 잘 막았다.
아 근데 챔버 깨진 게 존나
아 근데
이게
아픈데.
챔버 깨진 거 너무 오반데 이거.
챔버.
괜찮아, 괜찮아.
투챔 지워야겠네.
민철이는, 민철이는 괜찮아. 이거 챔버 그냥 두 개, 세 개 지으면 돼.
어.
<laughs>
예. 예.
아 근데 커세어를 커세어를 근데 잘 녹였다.
아니, 커세어 잡은 게 더 큰 거 같아. 어.
아니면은 방탈 뭐야 scourge 더 찍어야 되나 이러면?
퀄티 더 찍어도 돼.
우리는 뮤컬지 더 찍어도 돼 이러면.
음.
음.
상대가 커가 힘 많이 빠졌잖아.
어? 템까지 해도.
어디.
완전 그냥 개쇼부로 하네 그냥.
아, 이거 보긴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아홉 시 쪽으로 스톰 떨어지면서 들어오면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니까.
놓쳤다 지금.
컬지는 찍히긴 했는데.
아, 질럿이 너무 많아.
아, 좀 위험한데 이거?
아, 컬지 나와가지고 위험해.
그니까 이게.
아 우리 아홉 시.
뮤탈 더 나왔다
아 뮤탈 더
뮤탈 더 나왔네.
우리.
뮤 더 나오긴 했어.
어, 그러면은 태, 저거 아칸만, 어, 아칸만 잡으면.
이런 아칸을 잡아야 돼 위치라도. 기다려 아칸 잡고 스커지도 더 있잖아.
그렇지.
컬지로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어, 이거
아 근데 개센데?
템 잡았어.
템, 템!
나이스 나이스.
개 잡았다. 나이스.
이런 막아 이런 막아.
이러면 막았다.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떨궜고.
잠깐만. 나이스.
이거 개짤막이야 이러면.
나 잠깐만.
인정. 개짤막이야.
개짤막이야 진짜로.
아칸이 떨구잖아. 아래 나이스 김민철.
양쪽으로.
와, 수비
양쪽으로.
야.
미쳤는데?
양쪽으로. 와 김민철.
와 김민철 또라이다 진짜.
와.
와 김민철 또라이급인데?
어, 개 잘한다 진짜로. 와, 괴물이다 얘.
와, 왜 이렇게 잘해?
어, 개 잘한다.
와 아니 미쳤는데 이거 진짜.
괴물, 괴물이다, 진짜. 와.
리얼 괴물이다 이건.
아니 어떻게 버텨 이거를?
아니 방금 진짜
와.
히드라 조심.
너무 아니 몰랐는데 너무 깔끔하게 막았어.
어.
그니까 어떻게 거기서 뮤탈이랑 딱 scourge가 나오면서
와. 그니까.
이거 알고 있다는 듯한 타이밍으로 딱 막았어.
와 이러면서 세지 캔슬 뭐야?
와, 이러면서 셋이, 셋이, 셋이 뮤탈 미쳤다.
아, 얘 뭐야 얘?
와.
어 진짜 뭐야 김민철!
아 나이스. 김민철.
아니 벽벽이 뭐냐고!
괴물이다, 진짜. 와.
김민철 질 생각이 없어.
진짜 오이 오늘 질 생각이 없는데?
질 생각이 없어. 우리 그냥 다 이겨버려 몽자.
<laughs> 와.
아니 얘 근데 다 보고 있다 모든 저거를.
네, 취소. 나이스.
와, 그냥 아까 잡아라. 까비. 와, 히드라 셋이?
와.
까비.
와 경이롭다.
그러면서 열한 시 앞마당 피고.
아니 이 형 롤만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와.
아, 나 오늘부터 롤 시작해야겠다.
<laughs> 아 오늘 이 부고?
<laughs>
<laughs> 우리 수련 좀 해야겠는데 이거 보니까.
잠깐만 몽땡보
아, 이거 롤을 해야 되나? 아.
진짜로. 아 개 잘하네.
지성이도 롤 하는 거 못 봤는데. 롤 해?
지성이 잘해.
저 어제, 어제 하긴 했어요, 어제.
어제 미드 하던데. 어 어제 윤철이랑 하던데 엄대엄으로 하던데.
어제 뭐 했어? 롤 씨케이?
그냥.
랜드 했어요 랜드 어제.
롤랜드? 어, 야, 야.
어제 유난히 형 뭐 개 개 맞았다는데.
근데 이거 노업이라서 이거 자만은 하면 안 돼.
이거 자만할 때는 아닌데 아직은?
노업이야 우리.
일, 일업 때까지는 그래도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어.
음,
어 맞아 맞아. 자만을 하면 안 돼.
일, 일업 때까지는 시간 벌긴 해야
자만은 하면 안 돼.
어 이거 커세어만 어떻게 안 되나?
아니 근데 수비력이 어떻게 이렇게 수비를 하는 거지?
아 근데 정면 근데 센데 이거?
아, 이거 병력 움직임이.
템? 어 근데 세긴 센데 이거?
이제 일, 일업 될 때 되지 않았나, 근데?
그거 될 것 같긴 해.
일, 일업만 되면은 변수 없. 아, 근데 성큰 위치가 너무 좋아 오른쪽 성큰.
와, 뮤탈 뮤탈 뮤탈!
어, 텐!
하나
와,
나이스!
빼고 그렇지.
와!
와!
미쳤다. 와.
와!
아니 손이
와, 존나
와.
너무 손이 유연해.
멋있다.
아 유연해.
와.
와.
아 일, 이업 됐어. 일, 이업 됐어.
와, 치고 빠지기 뭐야, 방금?
와! 아니 셋이 히드라 뭔데?
와.
야.
와, 진짜 괴물이다.
김민철!
뭐야?
아니 셋이 히드라 뭐냐고 도대체.
와 진짜 미...
아니, 씨.
아 근데 미친 괴물이다 이 양반.
아, 진짜 괴물인데? 와.
와.
아홉 시 조심해야 돼 근데.
이게 어떻게 돼?
아니 이제 우리 일, 일업이라서 싸워도
아홉 시 템 주.
또, 또 템, 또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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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돼. 뮤탈은 우리
나이스.
와!
먹고 있어. 먹어 먹어.
와!
끝났다.
게임 세스코.
아! 아, 이거 끝났다 이제. 이제 여기
와, 이거는 진짜 세스코.
끝났다. 이 먹 그냥 저 먹으러 가면 돼 그냥 히드라.
갇히잖아. 와, 이제 위아래로? 위로, 야, 위로 가둔다.
먹으러 가면 돼 그냥.
와.
얘들이 양식.
와, 이러면서 뮤탈 셋이 와.
와, 진짜 리얼 괴물이다 이건.
와, 이거 뮤탈 셋이 보냈어. 미쳤다, 이 형.
아 근데 셋이 저 네.
와, 세지 뮤탈 뮤탈.
템!
와!
나이스.
나이스!
뮤탈이 먼저 봤어.
와!
미쳤. 아니,
와 뮤탈이 먼저
와, 이러면서 히드라
아, 왜 이래?
봤어.
콘 다 해주고 있어, 이 형.
아, 왜 이렇게 잘해?
미친 괴물이다 진짜로 이거는.
아니 근데 변내기도 어 우리 변내기도 존나 잘하네.
아니,
잠깐 병력 나눠 가지고 깨고. 근데 우리가 더 좋은데.
근데 본진 말랐어.
와, 이거 개 잘한.
어 변현철 오늘 빨딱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이게 손이 되나 이게?
어, 네, 어, 히드라 좀 빼.
쳤다 오늘 빨딱 쳤다.
러커, 러커 뜬다, 이제.
아니 모든 곳을 모든 곳을 다 신경 써.
아니 그리고
그니까.
오늘 오늘
이게 손이 돼?
아니 내가 보는 데를 다 신경 쓰고 있어.
민철한테 제일 많이 나와서 지금 입 꽉 깨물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손이 되냐고 이게 어떻게 돼?
아니 보는 데를 다 보고 있다니까?
어, 그니까 이게 돼?
우리가 보는 데를 다 보고 있어. 우리가 보는 데를.
아, 이게 돼?
와, 또 템! 와! 아, 배터리, 씨, 뭐야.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혹시.
그만 그만 그만.
저거까지?
어 또 템
와.
와.
자를게. <laughs>
와.
와, 개 잘한다 진짜로.
와, 이러고 뮤탈도 살렸어.
히드라가 도와주러 왔어.
와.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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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뭐야 게임이.
와. <laughs>
와, 경, 진짜 경이롭다,
와.
야, 근데 이렇게 하면 지냐 게임 얘?
민철이 형.
아니 근데 이 형 맞아 이거?
오.
아니 게임 그러니까 이 형 지긴 해? 게임 하면? 와, 미쳤는데 그냥? 와, 아우 근데 진짜 와, 이 형 폼 절정이다 지금.
진짜?
진짜 개 잘한다.
간다. 템 다 잡아가지고. 민철이 이번 달 이십 퍼센트였다고요 승률?
어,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뭐야 또. 아니 얘 어제 또 프로리그 하자 했는데 안 하고 있지 연습한다 했거든.
아, 진짜?
롤스타.
아, 뭐 롤 했어?
와, 나 하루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어제는 안 했던데?
와, 와, 미쳤. 와.
와, 씨, 개포스인데?
와, 김민철.
와.
와, 김민철 병.
와, 진짜 이건 민철이 대박이다.
진짜 개 잘한다. 와.
와.
아니, 미친 퍼포먼스인데.
와.
와,
와, 씨.
오.
김민철 병.
와, 뭐지?
생각이 없구나 민철아.
경기 보는데 느껴지더라고. 그렇지, 김민철.
나이스.
김민철.
와.
김민철,
김민철.
진짜 민철이 형 뭐야?
Need the money, need the money.
와.
아 오늘 근데 판단이랑 컨트롤 이런 거 진짜
와,
와.
미쳤다.
개지린다, 진짜.
완벽했다.